북한이 금강산 관광지구 내 이산가족면회소를 철거하기 시작했다. 이 면회소는 남북 이산가족들이 서로 만날 수 있도록 만들어진 공간인데 이제는 북한이 스스로 없애버리고 있는 상황이다. 정부는 이에 대해 강한 유감을 표하며 이건 반인도적인 행위며 우리 국유 재산에 대한 침해다라고 강하게 비판했다. 하지만 북한이 이를 신경 쓸 가능성은 그리 높아 보이지 않는다. 이산가족면회소는 2003년 남북 적십자회담에서 합의돼 2005년부터 공사가 시작되었고 2008년 7월에 완공됐다. 총 512억 원이 투입된 이 건물은 지하 1층, 지상 12층에 꽤 규모 있는 시설이었지만 실제 사용된 기간은 매우 짧았다. 2009년 추석 이산가족 상봉 행사를 제외하면 북측의 태도 변화로 사실상 방치돼 왔다. 그러다 결국 북한이 일방적으로 철거를 시작하면서 금강산에서 남측의 흔적이 하나씩 사라지는 모양새다. 정부는 북한이 이 시설을 일방적으로 철거하는 것은 이산가족들의 염원을 짓밟는 행위며 국제사회에서도 용납할 수 없는 행동이라며 법적 대응과 국제협력을 검토하겠다고 밝혔다. 하지만 과거 사례를 보면 북한이 이미 철거를 시작했다면 이를 되돌리기는 어려울 가능성이 높다. 금강산 관광은 1998년 시작돼 한때 남북협력의 상징으로 여겨졌지만 2008년 박왕자 씨 피격 사건 이후 중단되면서 사실상 북한의 단독 관리 지역이 됐다. 이후에도 북한은 관광 재개를 요구하며 남측 시설을 철거하거나 독자 운영을 시도해왔는데 이번 이산가족면회소 철거도 같은 흐름으로 볼 수 있다. 결국 이산가족들이 서로 만날 수 있었던 공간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게 됐다. 애초에 이 시설이 제대로 활용될 기회조차 거의 없었다는 점이 더욱 씁쓸할 따름이다.